가요, 빨리 나가.
응?
머리를 또 왜 이렇게 짧게 자르셨어?
안 짧게 잘랐어.
근 두 시간을 달려왔네. 아, 진짜.
아이고야.
가.
아니, 산 저가 다
응, 그러니까. 여기가 좀 깨끗, 깨끗해, 집이 보니까.
아니, 이거 땅과 지인나라고 하니, 새로?
응. 고, 재 공사하나 봐.
새로 공사하는
이 층, 이 층, 이 층.
이 층에 한다고?
언니 이거 하나 더 주면
해야 돼요. 구십오
아, 뭐 안 나오는 건 안 나오는 거.
가을에는. 가을에. 이건 이건 스물여섯. 이거 너도 먹어.
이따가 덜어 이걸 덜어서 회덮밥식으로 비벼 잡수셔도
네.
이거, 이거는
되니까 초고추장이랑 더 필요한 말씀하세요.
그럼 회는 할 때 잘라서 넣어요?
아니요, 이거는 따로 드시는 거고 이 안에 밴댕이가 따로 들어있어요.
이 안에 들어있어요? 아, 예, 고맙습니다.
아까 그쪽으로
밥 비벼 드실 거니까
오래간만에 이거 먹네? 거기. 간장이.
아, 그래요?
너가 언제 왔어? 그전엔.
야채 이거 조금 더 묻혔거든요.
아, 고맙습니다.
오래간만에 먹어.
밥 비벼 드실 거니까 혹시 모자라실까봐.
네.
장도.
된장도 넣으시고 청양고추 넣어요, 아버지. 청양고추.
나도, 나도, 나도.
와, 한 잔 싸서
너도 먹어.
먹어요.
먹어야지. 밥 비벼 먹으려고요.
많이 해 먹어.
예.
회를 먹어.
하얀 마음 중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요양원.
어우, 살이 좀 찌셨다.
예, 어, 예, 잘 지내셨어요?
많이 많이
예, 저번에 전화 주셔가지고 겸사겸사 놀러 왔어요. 음, 음, 음. 저희 엄마 아버지예요. <laughs> 예.
안녕하세요.
음. 아시는 사람 같. 잘 안 보이네.
왜?
여기 원래 섬이랑 전망이 되게 좋은데,
여기 좋다고 언제도 여기가 내렸어.
음, 저기 저기 해수욕장으로 가야겠다.
물 빠졌네. 그치?
다 빠졌네.
아이고.
얘는 커피만
와,
물 빠졌어.
뭐 들어가네.
응, 그래서.
저기 날카로울 거야, 바닥이. 갈매기들 엄청 많네.
아, 바람 잘 분다.
어, 그냥
시원하다, 야.
시원하네.
바람이. 시원하다, 바람은. 봄달에 있으니까 시원하다. 눈물 같은 이슬.
어?
응, 응.
여기 빵 하나 가져가셔.
뭔 응.
저었다 다 뭐 어떻게 먹어? 빵 다 먹었어?
아니, 두 개 남아서 두 개. 아니, 세 개.
하나 가져가. 가져가서 드시라고. 이 서랍에 있었던 거야. 엄마 가지라고.
서랍에?
응.
서랍에 있었던 게 뭐야?
내 서랍에 있었다.
이태훈인가 그러잖아.
뭐라고요?
이, 이, 이거.
아, 유태인인가 유태인인가 뭐 그거?
응. 응. 그 꽃이요, 이게. 이 금송화. 여보세요? 언니 저기 어디 갔다가.